아, 일주일 만에 보네. 시동 걸릴라?
좌회전입니다.
써니. 써니. 만두만 없어지고, 응? 만두만 없어지고 다 있네. 이게 뭐야? 이거 뭐 다 떨어지고 난리 났노, 이거 뭐. 눈이 아직도 있네. 아이고야, 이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불었는지 이 비닐이 이거 반이 찢어져 버렸네. 허허, 참나. 야, 여기는 아직 영하네. 아이고, 씨. 얼음이 이렇게 두껍게 얼었어. 이거 뭐야, 이거. 뭐, 어떤 놈이 이거, 아주 귀때기 자식이 이게 자꾸 이게, 응? 이거 자꾸 깔고 왔네. 미치겠네. 귀때기 망할 놈이 이게. 뭐야, 저거. 저 누런 놈 저거 뭐야? 어, 만두? 만두네. 어, 보자, 보자. 이러, 에이씨. 저거 문식인가? 신이 살을 섞어주라 그랬더만. 로얄캐닌 레귤러 핀만 줬네. 아헤, 이거, 이거 한 포 다 먹였네. 야, 얼커 좀, 어? 만두, 야, 마킹 좀 그만해. 너 이씨, 이 자식이 반가워야 되는데, 이 땅콩을 갖다, 야, 땅콩을 갖다. 사료는 로얄캐닌만 다 주고, 아이고. 이 자식이, 이게, 이 배돼지 봐라, 이 자식이, 이게, 이게. 이, 이, 이 돼지잖아, 돼지, 이거 돼지. 응? 야, 이 돼지야. 응? 아이씨, 사료 담다가 쏟아버렸네. 오늘 왜 이러냐. 아, 미치겠다. 뭐, 미치겠어. 야, 주워 먹어, 주워 먹어. 원래 막 흘, 흘린 게 맛있는 거야, 마 알아. 응? 응? 야, 먹는 척 하지 마, 먹는 척 하지 마. 저리 가, 저리 가. 먹는 척 하지 말고 저리 가. 야, 너 방금 보는데도 마킹했어. 너 이씨, 응? 너 이씨, 일로 와. 확. 자식들이 이거 예상대로구만. 응? 다 빠져놨구나, 다 빠져놨어. 응? 이런 이 땡땡이들 그냥, 아, 이 자식들이 이거 이거. 응?
시동거로 충전하고, 이건 타이어 바람도 넣어야 되고. 소심이가 안 보이네. 응? 소심이는 어디 갔을까? 이야, 오랜만에 시저, 어? 이놈의 촌동네 얼었네, 얼었어. 에이, 짜증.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아이고. 곰. 먹어, 먹어, 먹어. 야, 이 새끼 이게 또 뱉네, 이거 사료. 또 한 번 넣어보지. 우와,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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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바삭바삭. 으이씨. 으, 바삭 타겠다, 바삭 타겠어. 이거는 시커먼 건 내가 먹고, 이거는 뭐 모친 주면 되겠네. 우후. 오우, 이 새까만 거는 뭐야? 음, 잘 익었네. 아, 방 안에서 입김이 나네. 냉장고네, 냉장고. 와, 이거를 오자마자 이것도 유통기한 지난 라면부터 처리해야지. 요놈은 요 나만 보면 옆에서 기다리네. 뭐를 한번 줘볼까. 참치 홍삼.
야, 곰탱이 거야, 곰탱이 거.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야, 이 자식아. 아, 황토방이 이 도에서 지금 한 오 도 정도 올라갔네. 오 도. 어우, 펠릿이 타고 있네. 어우. 아, 니가 도 마킹을 해갖고 이 자식아 씻었잖아, 이 망할 놈아. 어이구야, 저 화끈하게 탄다요. 응? 만두, 기대기, 고등어, 자놈들이요. 짝짝꿍이네. 소순이가 안 보이네.